아니, 원래 꿈이 프로게이머였어요.
맞아요.
게임 너 엄청 많이 했잖아.
나 게임 엄청 많이 하지. 게임 조, 저는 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그 약간 스트레스 푸는 용도?
아, 그거, 그거 얘기해줘요. 아버지가 프로게이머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 제가 이거는
아, 나 아버지가 진짜 너무 멋지, 멋있으신 것 같아.
아, 맞아. 제 이게 티엠아이인데 이게 <clears throat> 저희 아버지가 되게 멋있으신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제가 이제 프로게이머가 너무 하고 싶은 바람에 이제 밤새 제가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진짜 중학생 때. 근데 아빠가 이 시간까지 잠 안 자고 게임하냐고 그래가지고 그때 공부 한창 안 했거든요. 근데
<laughs> 할줄 안 해. 맨날 안 했지.
그지, 나는 공부 별로, 나는 공부를 별로 안 좋아했어. 왜냐면은 난 내가 즐거운 것만 하는 사람인데 공부하는데 즐거움이 안 느껴지더라고.
응. 나는,
그래서 엄마는 솔직히 말했어. 엄마 나 공부가 재미없다고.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 그럼 하지마. 니 하고 싶은 거 해. 이러셨어.
난 중간 정도 했어. 근데 한국, 나 한국사, 사회.
응, 거짓말 치지 마. 너 공부 못한 거 알아. 육, 팔, 삼, 이, 일.
사십팔? 사십이? 육십팔에 사십팔. 아닌가? 맞냐?
육, 팔, 사십이지 바보.
사십이. 너 근데 사십팔인데 오 했잖아.
뭔 소리야.
너도 몰랐네.
사십팔이지 바보야. 이걸 속네.
어? 육십팔에 사십팔 맞냐? 아, 이게 가무, 야, 이, 이, 이 나이 되면 팔, 오, 사십.
팔, 팔, 오. 근데 육, 팔, 육, 팔, 사십팔 맞네.
그게 더 헷갈린다.
잠깐만, 육, 팔, 사십팔. 그래, 육, 칠, 사십이, 육, 팔, 사십팔.
아, 맞네. 어, 하지 말라니까.
와, 진짜.
넌 둘 다 망하는 거야.
내가 너 진짜 멍청하다.
너도 멍청한 거야.
구단 베테랑 한번 떠?
어?
한 베테랑 떠?
난 수학 잘했어. 아니, 그니까.
오케이, 들어와.
아야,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나 자신 없어?
이미지 망치는 거야. 아, 하지 마. 야, 야, 큰일 난다니까.
아, 자신 없어?
기대, 기대봐. 큰일, 진짜 큰일 난다니까. 어?
어, 뭐라고?
그러고 싶어? 어, 이거 더 자진상에다가 이거 평생 남아.
아니, 난 구구단 잘해. 나 구구단 정우영 이겼어.
해봐. 아, 정우영. 아, 진짜.
정우영 이겼어. 너 정우영 이겼어?
해. 먼저 해.
응. 칠, 이, 삼, 응.
십사. 팔십팔.
육십사. 구, 육, 오, 사, 삼, 이, 일.
사십팔. 아, 사십, 사십팔.
자, 그리고
아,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구, 육, 다시, 어, 사십구.
구, 사십구. 어.
정답일까요? 틀렸습니다.
왜? 구십육, 육십삼인가?
천천히.
육십구? 뭔데? 삼십이. 아니네?
구, 육.
육십사.
여러분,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 볼까요?
뭔데? 육십삼인가?
<laughs> 야! 난 분명히, 어? 너한테 기회를 줬다.
나 수학 잘했어.
Yeah. This is Korean game 구구단. Yeah. two, four, eight.
너도 모르지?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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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 육.
오십사네?
그래.
아, 오십사. 아.
같이 공부하자, 오늘부터. 그 허구한 날 그 빨간 튜브로 그거 보지 말고 형이랑 공부하자.
네?
나랑 공부해, 공부할 수.
공부 잘했다니까요.
내가 공, 내가 공부하는 잘 가르쳐주거든. 나 공부 잘 가르쳐.
그죠? 니가 공부를 못하는데 뭐 공부를 가르쳐 뭐.
아, 수학은 잘했어. 나 너 수학 잘했잖아, 옛날에.
나 수학 잘했어. 나 그니까.
근데 왜, 왜 그래? 그거
나는 중학교 때 제 학교 동창분들 있으면 아실게, 아, 아실 거예요. 고등학교 때 아닌데 저 중학교 때 공부 제일 잘하는 반이었어요. 중삼에. 진짜로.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되셨죠?
성실 중학, 그러니까 나는
네. 네, 연기 썰 한번 들어보자.
난 루트.
음.
루트 나오는 거 알죠?
알죠?
루트부터 다 써요.
왜죠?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걸 써서.
공부가 재미없었나요?
공부가 재밌는 게 아니라 나는 선생님이 좋으면은, 그러니까 내 개인적, 내 기준에서 선생님이 아, 나 이 선생님 좋다 하면 공부 열심히 했어. 뭔 느낌인지 알아?
뭔지는 알 것 같아.
어, 그래서 내가 사회 역사를 좋아하는데 국어를 싫어했어. 어, 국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어, 이거 뜻밖의 국어 선생님 마음 아프시겠는데?
<laughs> 어쨌든
일단 초중고등학교 세 분 중에 한 분이실 것 같은데 얘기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 중학생인가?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 추측하지 말라고.
어, 중학생?
아니, 추측하지 말라고.
중학생 대 국어 선생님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추측하지 말라고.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전 그랬는데, 저는 완전 성실했어요.
성실했어요?
네, 완전 성, 성실반이었다니까요.
믿어드릴게요.